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그 말씀드리던 중간에 좀 마쳤었는데요. 면책 불허가 사유에 대해서 나머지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면책 불허가 사유는 그 말씀드린 것처럼 법률 오백육십사 조 일 항에 규정되어 있고요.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첫 번째가 이제 법원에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저희가 파산 면책을 신청하고 면책에 대한 조사를 받는 동안에 여러 가지 이제 자료 제출 요구를 받게 되고, 또 신문기일 날 이렇게 출석을 하셔서 또 말씀도 하셔야 되고, 그런데 이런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죠. 이게 간단할 것 같지만 되게 좀 그 자주 발생하기도 하는 경우입니다. 왜냐하면 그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뭐 직장을 잃으시거나 아니면 사업이 부도나신 상태에서 이제 파산 면책 상담을 오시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일어나는 소득활동이라는 게 일용직인 경우가 되게 많으시고, 좀 정규 직장인들처럼 뭐 휴가를 제대로 쓸 수 있는 직장이 아니니까 법원에 이제 출석을 여러 차례 해야 되는데 그 시간을 못 내셔서 좀 일정 조절에 문제가 생기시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더 큰 문제는 저희한테 이제 상담할 때도 얘기를 안 하셨던 거죠. 그래서 이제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되는 게 있는 거예요. 근데 법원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사료, 자료, 자료를 제출하라고 하시니까 자료를 준비를 못 하시는 거죠. 그래서 자꾸 보정시간이 길어지고 서류를 법원에 못 내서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불허가를 받게 되는 경우들이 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상담을 되게 길게 자세하게 드리고 이런 부분을 좀 꼼꼼히 체크를 하기 때문에 거의 일어나지 않는 경우인데, 실제 이제, 어, 전체 통계 자료를 보면 이렇게 이제 법원의 설명 의무를 위반해서 어, 나가지 못하신다던가 서류 제출을 못해서 면책 불허가가 나시는 경우들이 상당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이 전문가한테 상담을 미리 받으시고 내가 과연 이런 상황에 해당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 미리 꼼꼼히 체크하셔서 미리 준비를 하고 들어가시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그 중요한 게 다음에 면책 불허가 사유가 내가 이제 이미 파산 상태에 이르렀는데 그 사실을 숨기거나 속이고 신용거래를 하는 거, 이거를 이제 면책 불허가 사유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말이 어려우니까 쉽게 설명하면, 내가 이미 파산할 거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카드 한도가 남았어. 이거를 다 긁고 오시는 거죠. 평소에 안 쓰시던, 평소에 갖고 싶던 뭐 냉장고를 사고 오시고 비싼 옷을 사고 오시고, 심지어는 이제 이 카드 남은 카드로 뭐 법무사, 변호사 수임료를 결제하시고, 이런 것들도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놀라는 경우가 이제 다른 사무실에 이제 그 상담을 하고 저한테 재차 상담 오시는 분들 경우에 그쪽에서 사무장이 그렇게 코치를 했다는 거예요. 채무를 차라리 더 얻어라. 그 대부업체에 소액대출 전화만 하면은 빌려주는데 여기저기 전화해서 채무를 더 만들어라. 심지어 이렇게까지 상담하는 사무실이 있다는 얘기를 가끔 듣게 되는데 그거 너무 놀랍게 생각이 들고요. <laughs> 절대로 그렇게 하셔도 안 되고 그렇게 상담하는 사무실이면 절대 일을 맡기셔도 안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육 년 이월 말에 그 이제 저희 예전에 되게 스포츠 스타로 유명했던 분 한 분이 법원에 파산면책 신청하셨다가 어, 불허가를 받은 케이스인데요. 이게 내 재산이라든가 소득 상태에 대해서 허위 진술을 하거나 허위 자료를 제출하는 경우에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가 여기저기 강의를 다니면서 강사료가 꽤 됐었는데 이거를 이제 법원에 진술을 하지 않으신 거죠. 그랬다가 이게 이제 조사 과정에서 발각이 되어서 면책 불허가를 받으셨거든요. 이런 경우가 뭐가 있냐면 대표적인 게 이제 내가 가게를 운영하시던 분들이 일단 내 명의로 된 가게를 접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친인척 명의, 동생이라든가 어머니 명의라든가 이렇게 다른 사람 명의로 돌려가지고 다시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명의만 다른 사람 이름으로. 이것도 당연히 면책 불허가 사유가 됩니다. 내 소득을 속이는 거고 법원을 속이는 거가 되기 때문이죠. 이런 것도 하시면 안 되고, 어, 미리 상담을 받으시고 어느 정도 수익까지 내가 있어도 파산면책 신청이 가능한지, 어느 정도의 경제활동까지도 해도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전문가한테 상담을 꼭 받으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간단한 건데 요즘에 이런 분들이 이제 찾아오시고 계세요. 제가 이제 십 년 전, 십일 년 전에 해드렸던 분들이 이 규정을 이제 넘어섰기 때문에 찾아오시는데 면책 기간에 대한 규정입니다. 내가 개인 파산 면책으로 면책을 받았다면 칠 년이 경과해야만 재신청이 가능하고, 개인 회생을 신청해서 내가 오 년 동안 변제를 잘하고 면책을 받았다면 그 확정일로부터 오 년이 경과해야지 다시 재신청이 가능합니다. 이게 반복적으로 이 제도를 이용하지 말라는 거죠. 도덕적인 해이를 만들지 말라고 이런 규정이 있는 거고요. 어, 이렇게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면책 불허가 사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전문가와 꼭 미리 상담을 받으시고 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제 몇 천만 원, 몇 억, 몇십억 채무를 탕감받고 새로운 갱생의 기회를 얻고자 신청하는 제도인데, 어, 잘못된 상식으로 아니면 상담을 잘못 받으시고 그 몇백만 원 아끼시려고 이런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될 수 있는 행위를 하시고 오시게 되면 그것 때문에 전체 사건이 면책 불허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파산 면책 불허가 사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